저는 제가 이제 그 종교 다원주의와의 싸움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 싸움을 할 때 천국과 지옥을 제가 3시간 반 동안 하나님 저 천사에 이끌려서 구경을 하고 와서 개인적인 체험이에요.
네. 네.
근데 지옥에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 왜 왔느냐고 천사가 가르쳐 주는데 종교다원주의 사상을 가지고 목회하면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목사들이 여기 와 있다.
음.
그래서 종교다원주의가 뭔가 그랬더니 하나님 외에도 다른 종교마다 구원의 길이 있다.
음.
이걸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것을 지금 우리가 이런 종교다원주의 이런 싸움 속에서 우리가 진리를 붙잡고 비진리를 배척하고 이제 이렇게 지금 나가고 있는데,
음. 방금 이제 목사님들이 지옥에 많이 계셨다 이런 얘기 하셨는데 최근에 또 논란이 되는 게 구원받은 자들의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한번 구원이 영원한 것이냐 아니면은 탈락할 수 있고 취소될 수 있느냐 이런 얘기가 논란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예, 예,
뭐 목사님 얘기 들어보면 목사님들도 지옥에 가 있다 그러니까 그분들은 탈락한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거듭나지 않았던 건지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예. 그래 이제 이게 저도 이걸 굉장히 지금 교리 강좌를 할 때 얘기를 해요. 많이요.
네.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사실 이제 목사님들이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저는 비성경적이라고 확신해요.
음. 네.
왜냐면은 아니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네.
이게 저는 성경적이고, 근데 구원이 아니다 하는 것은 저는 비성경적이라고 생각을 확실히 해요.
음. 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이라는 선물이 주어져서 구원을 받는데, 우리는 사실 이제 우리 장로교단은 육과 영 또는 영혼 이렇게 이분설을 믿어요.
네. 네.
그냥 우리가 육이 죽어 있는 상태면 살아있는 게 아니 영이 죽어 있으면 살아있는 게 육밖에 없어요.
음. 네.
그러면 육은 자연인 상태를 말하거든요.
네.
그럼 자연인 상태에서는 하나님과 원수 관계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 있는 자는 영이신 하나님을 내가 알 길도 없고 내가 죄인인 것도 모르고 죽어가면서도 살려달라고 할 수도 없어요.
음. 음.
그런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의 죽은 영혼을 살려주니까 내가 죄인인 걸 알게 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사실 구원이거든요.
음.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것이 쉽게 해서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거예요.
음. 음.
교회 생활, 신앙생활 다 잘해요.
음.
잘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곁길로 가서 빠져버리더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사람을 기준이 돼가지고 봐라, 열심히 안 하니까 결국은 하나님 버리지 않느냐.
음. 음.
근데 우리 장로교단에서는 확실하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은 처음부터 하나님께 유기된 자였다.
네.
이게 정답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도의 견인이라고 이제 저도 있는데, 성도의 견인은 다른 자범죄나 이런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깨닫고 우리가 어떤 사람인 걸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용을 때로는 해주시는데 우리가 믿음에서 이탈한 것만큼은 하나님이 절대로 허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음,
택한 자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확신이 되고 그게 위로가 되고 내가 잘못하고 해도 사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확신하고 구원을 받잡고 가는 것이지, 만약에 내 행위로 노력으로 구원을 잡아간다면은 누가 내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음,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 이런 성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예수를 믿다가 그냥 떠나가는 사람, 이게 이제 기준이 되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맞습니다.
음,
그리고 또 제가 하나만 더 덧붙이면 이야기를 해요. 내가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이제 무슨 짓을 해도 된다.
음, 음,
못된 짓을 해도 된다. 우리가 아무리 인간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자가 내가 이 구원을 갖다가 이렇게 막 짓밟아버리고 나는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됐으니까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막 못된 짓을 해도 된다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원래부터 버림을 당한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칼빈이 얘기했듯이 우리는 종교성을 가지고 쉽게 얘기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네, 음,
종교성. 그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할 때 초월자를 그리워하도록 우리에게 어떤 씨앗을 심겨놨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군가를 우리가 초월자를 그리워하게 돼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 아니면은 우상을 이제 그리워하는 것이죠.
음, 네, 음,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라면은 절대로 내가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거니까 못된 짓 해도 괜찮다 이런 사고 자체를 가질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절대로 가질 수 없어요.
네,
우리가. 그리고 이제 중생 거듭남의 특징이 제 길로 가다가 유턴해서 다시 돌아오는 특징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음, 네,
근데 죄를 짓고도 계속 끝길로 가는 사람은 이미 버리운 자예요.
음,
근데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는 죄를 짓더라도 넘어질 수도 있지만은 다시 돌아오는 특징이 있는 거예요.
네, 음,
오래 가지 않아요. 이게 중생 거듭남의 특징이거든요.
네, 네, 네.
이게. 예. 그 정도로.
지금 그런데 이런 한번 구원, 영원한 구원, 영원한 구원이다 이런 거에 대해서 구원 파괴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 구원파요.
네,
예. 근데 이제 뭐 사입이나 이단들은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는 다 쓰고 있어요.
음, 네,
그들은 뭐 우리가 재림도 사실 보면 우리의 정말 우리의 재림 신앙으로 사랑에 맞는데 자꾸 종말론, 시한부 종말론 얘기하니까 재림 얘기하는 같이 그냥 이단같이 비껴지고, 예?
네, 네, 그렇죠.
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구원파에서는 이 구원 문제를 가지고 사실 이렇게 흔들고 있고, 또 마귀들도 이 종말의 때가 다가오면 가장 우리를 흔드는 게 사실 구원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이 구원 문제를 내 기준에서 내 것을 가지고 확인하려고 하면은 다 넘어지게 돼 있어요, 이게.
음, 음,
그러니까 구원파에서 구원받았습니까? 우리한테 처음 물어보면 우리가 윤리 도덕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면목 없이 살아다 보니까 뜨끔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당신 죄 짓는 거 얘기해 주면은 확신을 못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내가 노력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우리가 행위는 사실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을 받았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성화 차원에서 변화가 되어서 주님을 닮아가고 행동이 변화되는 것이지, 내가 구원받기 위한 조건으로 행위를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네, 음, 네, 음,
그런데 지금 사람들은 대개 보면 마치 이제 어떤 이 행위를 주장하고 그러다 보니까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에서 찾으면은 내가 좀 부족해도 나 확신한다.
음, 음,
예? 나는 내가 구원을 내 노력으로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걸 나는 확신하고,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구원을 찾으면 흔들리지를 않아요.
음, 음, 네,
근데 이것을 세상에서 찾다 보고 우리 찾다 보니까 마귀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공격을 할 때 당신 봐라, 어떤 삶을 사냐 생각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구원을 갖다가 확신을 못하는 이런 경우가 있고, 이단들에게 답변을 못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구원파랑 칼빈주의나 이런 게 좀 다른 부분은 분명하게 기독교는 성화를 가르치고 영화를 가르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죄를 싸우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가르치지, 뭐 구원받았으니까 이만대로 살아도 된다 그런 식의 절대 아니니까.
예. 그렇죠. 그건 아니죠. 그건 아예 하나님의 은혜를 짓밟는 거죠.
예, 예, 예,
악용하고. 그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감히 그런 사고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런 사람이 기준이 돼가지고 마치 그냥 구원을 갖다가, 예? 한국은 이거는 아니다 이런 식으로도 막 몰고 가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런 못된 사람이 왜 기준이 되냐고.
예, 예, 네, 음, 예,
하나님이 기준이 돼야죠. 하나님의 은혜가 기준이 되고. 그렇죠, 저는요. 예. 그래서 절대로 우리가 이 종말의 때가 다가오면 구원에 대해서 우리 흔들리지 말자.
음, 네,
이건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거니까.
음, 음, 네.
그렇죠. 저는 그걸 강조하고 있죠. 예.